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구십팔 회 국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일 차 환경노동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장관님, 그 노동고용부에 어, 전국 칠십여 개 고용센터가 있습니다. 그곳에 북한 이탈주민 취업보호, 취업보호 담당관 제도를 이제 두고 있고, 국내 초기 입국한 어, 탈북민들의 취업을 통일부하고 함께 이제 돕고 있습니다.
예.
화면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용노동부 탈북민 취업지원 어, 주요 업무인데요. 어, 직업, 직업지도, 직업훈련, 취업알선, 고용실태조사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통일부가 공개한 이천이십일 년 북한 이탈주민 정착 실태조사에 따르면 노동능력 가능자 중 오십 점 팔 퍼센트가 직업교육훈련을 받은 적이 없음으로 이제 나타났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영아와도 같은 탈북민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생존하려면 충분한 이제 직업 훈련을 이제 받아야 하지만 우리 정부가 이 부분을 채워주지 못한 것입니다. 더구나 북한 체제 삶과 탈북, 어, 북한을 탈출하는 과정에서 겪은 신변의 위협은 심리적, 어, 정신적인 이제 불안 요소로 작용해서 트라우마 치유도 직업 훈련 과정에 함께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직장 경험이 부족하고 법률 지식도 부족한 탈북민들은 경제적 기반이 약해서 아, 취약계층으로 전락하는 등 기초생활수급자로 머물러 있기도 합니다. 장관님, 탈북민들이 기초생활수급자나 취약계층에서 벗어나 일반 국민들처럼 당당하게 세금을 낼 수 있는 계층으로 끌어올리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북한 이탈 주민은 대한국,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으로서 새로운 낯선 환경에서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일자리를 얻기 위해서는 직업훈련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도 당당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므로 현재 국민 내일 배움 카드 훈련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고 저희들은 훈련비를 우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초기 단계부터 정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하나원 등 초기 정착 지원 기관과 협업해서 훈련 정보를 적극 제공하고 아울러서 취업보호 담당관 등을 통해서 훈련을 적극 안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